안녕하세요. 이규호 모아름 모발이식센터 이규호 원장입니다. 어, 상담을 하다 보면 다른 병원에서 한 육 개월 전에 모발이식을 받으신 분인데 어, 밀도가 떨어져 보인다고 다시 수술을 언제 할 수 있느냐라고 질문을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재수술이든 뭐 리터치 개념이든 어, 수술을 받으신 후에 언제 다시 수술을 하실 수 있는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우리 피부에 상처가 나게 되면 그 상처가 회복이 되는데 최소한 삼 개월 이상 기다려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취한 뒷부분이든 이식을 한, 어, 탈모 부위이든 그 부위의 두피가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삼 개월 이상의 시간이 기본적으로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일, 어, 수술을 다시 받고자 하는 부분이, 어, 기존에 이식한 부분이 아니라고 본다면, 어, 뒤에 채취하는 부분이 이 회복될 때까지 시간, 즉 삼 개월 정도의 시간이 지나면 언제든지 새로운 부위에 대한 이식은 가능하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미 수술한 부분을 다시 밀도를 올리거나 또는 리터치 개념으로 약간 손을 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어, 기존의 모발 이식한 부분들의 결과가 확인될 때까지는 약간 기다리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좀 빠르게, 정말 급해서 빠르게 우리가 계획을 해야 된다면 육 개월, 통상적으로는 구 개월 이상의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시 리터치든 또는 밀도 보강의 수술을 계획을 해보는 것이 좀 더 바람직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급한 마음이 있으시더라도 이러한, 어, 회복 기간에 대한 개념들을 우리가 이해를 한다면 조금 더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기다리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